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큰돌입니다. 오늘도 개발자의 고민, 개고민 콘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인데 학점 높아야 할까요? 자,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제 고민은 제가 컴공 삼 학년인데 그동안 학교 수업만 열심히 한 게 다입니다. 이제는 정신 차리고 대기업 목표로 큰돌님 강의 사서 알고리즘 공부랑 씨에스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백엔드 공부를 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 순서대로 꾸준히 공부를 하면 좋을지 고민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장학금을 위해 높은 학점을 유지했습니다. 지금은 백엔드 공부, 코테, 씨에스에 전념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지금 목표가 정해진 후에도 학점을 신경 써서 높은 점수를 꾸준히 유지해야 할지도 고민이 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거랑 이제 또 하나의 질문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학점이 낮습니다. 삼 점 초반이고요. 지금이라도 학점이 낮은 과목들을 재수강해서 삼 점 오를 넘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포트폴리오에 집중을 할까요? 현재 웹개발자를 희망하고 있는데 진로를 잡기 전까지는 운영체제 같은 씨에스 수업을 어, 잘 못 따라갔습니다. 현재는 고학년이라 또 프로그래밍 언어론 같은 심오한 과목을 잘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실서비스를 만들고 배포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졸업까지 일 년이 남았습니다. 어디에 집중하면 좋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요새 기업에서 학점은 그렇게 많이 안 보는 추세긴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 지인들한테 물어봤을 때 삼성전자, 그리고 네이버, 당근마켓, 그리고 토스 이런 데 학점 안 봅니다. 안 봐요. 진짜 안 봅니다. 근데 다만, 다만 면접에서 질문할 수 있습니다. 어, 혹시 뭐 이거는 되게 학점이 낮은데 이거 왜 낮은지 설명할 수 있겠는가 뭐 이렇게 질문이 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학점이 높으면은 당연히 좋아요. 면접에서 이런 질문은 무조건 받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받습니다. 그쵸? 학점이 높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질문에 있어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겠죠. 그쵸? 학점이 낮으면은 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학점이 낮은다라고 했을 때 그런 거를 변명할 어떤 게 필요해요. 어, 저는 학점이 낮은 대신 어, 뭐 이런 프로젝트를 열심히 했습니다. 또는 알고리즘 열심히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필요하지만 일단은 학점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일단 첫 번째 질문자한테 좀 집중을 해보면은 이분은 이제 학교 수업만 했고 아마 이제 백엔드랑 코테랑 씨에스는 안 하신 것 같아요. 그쵸? 이분 같은 경우는 물론 학점을 유지하면서, 유지하면서 이거를 하는 게 좋긴 하겠지만 만약에, 만약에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학점은 포기했으면 좋겠습니다. 학점은 포기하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분이 사 점대 이상이다 그러면은 솔직히 사 점대 이상이면은 사 점대 유지하면서 백엔드 공부, 코테, 씨에스 이렇게 집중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분이 근데 지금 이 년이 남았잖아요. 그죠? 이 년. 그러면 봐요. 첫 번째 질문 주신 분은 지금 사 점 엑스고 그리고 지금이 삼 학년이라고 했어요. 그쵸? 삼 학년 일 학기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은 저는 최대한 방학 그리고 휴학 한 번만 하자. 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학점 유지하면서, 학점 유지하면서 아까 말씀하신 백엔드 그리고 씨에스, 코테, 씨티는 이제 코딩 테스트 약자입니다. 이거를 다 준비할 수 있어요. 인터벌을 보시면은 방학이 아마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졸업한 다음에 방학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외를 하고 한 세 개의 방학이 있다라고 할게요. 코딩 테스트는 여러분 정말 솔직히 이 알고리즘만 집중하잖아요. 그쵸? 삼 개월 정도만 진짜 집중하잖아요. 그러면 대기업 수준에 갈 정도의 코딩 테스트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정말로. 이런 케이스가 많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직장을 다니면서 십 주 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어떤 대기업에 합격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쵸? 근데 이제 이런 케이스는 조금 확률이 좀 낮고 알고리즘에만 집중을 해서 삼 개월 정도를 하잖아요. 그쵸? 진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솔직히 다 가능해요. 코딩 테스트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추천을 하는데 뭐냐면 방학이, 어, 요새 방학이 몇 개월인가요? 제가 좀 기억이 안 나서 아무튼 삼 개월을 딱 잡고요. 삼 개월 동안 코테만 하세요. 프로젝트 하지 마시고요. 프로젝트랑 같이 병행하려면은 좀 힘들어요. 그쵸? 지금 이분은 backend 씨에스 코테 지금 좀 부족하다 했으니까 삼 개월 하나의 방학이라고 할 거냐. 하나의 방학 동안, 하나의 방학 동안 코딩 테스트만 집중해서 하세요. 그쵸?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코딩 테스트라는 것은 여러 가지 알고리즘 개념을 배우고 그걸 기반으로 이제 문제도 풀어가면서 이 문제는 이렇게 알고리즘을 풀어야 된다라는 것들이 이제 학습화된 이제 그걸 기반으로 이제 테스트를 보고 이제 합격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인데 삼 개월 정도 알고리즘을 배웠다면은 뭐 디피, greedy, 다익스트라, panic tree 뭐 이런 것들은 좀 어느 정도 배웠을 거예요. 그쵸? 그런 개념들을 배운 경지까지 다 다른 다음에 이때부터는 하루에 한 문제씩만 푸는 거예요. 한 문제씩. 물론 뭐 두세 문제씩 풀면 좋겠지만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한 문제씩만 알고리즘 풀면서 그리고 뭐 기출 뜨잖아요. 그쵸? 뭐 프로그래머스 통해서 기출 뜨죠? 그런 것들 기출 기반으로 한 문제씩 풀면은 알고리즘 감을 잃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졸업하시거나 졸업하기 직전에 코딩 테스트 안정적으로 올솔 문화 합격하실 실력이 될 거라고 단언합니다. 그쵸? 자, 코딩 테스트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씨에스는, 씨에스는 전공자시기 때문에 사실은 씨에스는, 씨에스가 뭐죠? 씨에스는 운영체제, 데이터베이스, 자료구조 이런 것들을 지칭하죠. 그쵸? 이런 것들 전공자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생각을 하지만, 어, 사실 육 개월 전, 취업하기 육 개월 전에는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쵸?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그쵸? 한 육 개월 정도 텀 잡고 뭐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뭐 아니면 뭐 삼 개월 잡고 어느 정도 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뭐 이렇게 하거나, 그쵸? 자기가 부족한 만큼 하고, 자기가 백엔드라면은 백엔드 관련 인터뷰도 찾아보면서 같이 같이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쵸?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백엔드 같은 경우는 코딩 테스트 공부하고 그 다음에 쭉 하시는 거예요. 쭉. 방학이든 뭐 재학 중이든. 재학 중에도 학점 유지하면서도 백엔드 프로젝트 하는 사람 많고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백엔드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개인 프로젝트 하나, 팀 프로젝트 하나, 이거는 배포 수준에 다다를 정도로 준비하시면 되고, 이게 저는 optimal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은 그대로 취업해도 되고요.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휴학 한번 육 개월만 좀 씁시다. 어, 육 개월만 써가지고 어느 정도 부트캠프. 자, 이때는 부트캠프 합격한 다음에 휴학을 하시는 거예요. 그쵸? 부트캠프 합격한 다음에 그 다음에 휴학하고 부트캠프 가시는 겁니다. 물론 뭐 기간에 따라서 어, 휴학을 하고 부트캠프를 갈 수도 있겠지만 최적의 optimal한 이제 해는 부트캠프를 합격하고 그 다음에 휴학을 하시는 거예요. 그쵸? 아무튼 이렇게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정리하면 지금 사 점대고요. 삼 학년이에요. 이 년 남았습니다. 방학과 휴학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일단 코딩 테스트를 마스터하세요. 그쵸? 코딩 테스트 집중해서, 정말 집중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알고리즘 풀고 잠자기 전에도 알고리즘 풀다 보면은 삼 개월이면 떡을 칩니다. 떡을 쳐. 그쵸? 떡을 칩니다. 자, 삼 개월 정도 알고리즘만 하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알고리즘 한 문제씩 풀면서 감을 잃지 않고요. 기출 기반으로 하고, 그리고 씨에스, 씨에스 같은 경우는 취업하기 육 개월 전, 삼 개월 전에만 이렇게 바짝 하거나 아니면 컴공과기 때문에 그냥 이 전공 지식 배운 것만으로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 재학 중에, 재학 중에 코딩 테스트 끝난 다음에 프로젝트를 꾸준히 해주세요. 그쵸? 해주는데, 해주는데 만약에 좀 부족하다, 부족하다. 그리고 프로젝트 할 때는 개인 프로젝트 하나, 팀 프로젝트 하나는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좀 부족하다. 그리고 이제 팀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배포를 해야 되고요. 이제 많은 사용자들이 쓸 수 있게, 많은 사용자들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사용자들은 쓸 수 있게끔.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을 했는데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그러면은 부트캠프 휴학 한번 때리고 부트캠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학점도 유지하고 우리가 원하는 이런 것들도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자인데 이분은 삼 점대 초반이고 지금 이제 아마 사 학년인 것 같아요. 지금 졸업까지 일 년 남았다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재수강 하지 맙시다. 재수강 하지 말고요. 자, 그리고 운영체제 씨에스, 씨에스가 부족하고 아마 코딩 테스트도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이분의 장점은 실서비스를 만들고 배포해본 경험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삼 점 엑스고요. 지금 사 학년입니다. 그쵸? 일 년이 남았습니다. 일 년. 자, 일 년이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쵸? 아마, 아마 보통의 학교는 취업을 하면은 학점을 인정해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상반기 때 이제 그 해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상반기 채용 시즌은 끝났기 때문에 상반기는 건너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질문이 일월에 왔다라고 하면은 상반기도 한번 좀 지원을 해봐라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 상반기는 끝났기 때문에 이거는 제끼고 일단은 하반기에 집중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년이 남았습니다. 그쵸? 지금 사 학년 일 학기고요. 자, 씨에스 부족하고요. 씨티 부족하고요. 지금 아마 프로젝트는 배포하신 걸로 봐서는 한 두 개 이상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쵸? 일단 학점은 재수강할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재수강하지 마시고요. 그쵸? 이미 학점은 어쩔 수가 없어요. 만약에 면접관이 질문 올 수도 있겠죠. 학점 왜 이렇게 낮냐라고 질문이 오면은 그 시간 동안 내가 뭐 어떤 배포를 했다, 어떤 프로젝트를 배포했다 이러느라 좀 시간이 없었다라고 둘러대면 됩니다. 그쵸? 그러한 하나의 질문 때문에 어, 많은 시간을 이제 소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학점이 높은 게 좋아요. 높은 게 좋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해야 되죠. 그쵸? 그쵸? 항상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보시면은 음, 일 년이 남았고 일단 씨에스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아요. 한 육 개월 정도, 취업하기 육 개월 정도에 또는 삼 개월 정도 전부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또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뭐 디자인 패턴, 데이터베이스, 자료구조 이런 것들 참고를 하시면 되고, 코딩 테스트는 이번에 기말고사 마무리되고 방학 때, 방학 때 좀 집중해서 삼 개월 동안 해보시는 게 어떤가요? 그쵸? 저는 최소 한 십 주에서 좀 많이 걸려도 사 개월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코딩 테스트 끝내고, 그러니까 이때는 코딩 테스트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나서 아, 이 프로젝트가 좀 고민인데 이게 제가 좀 애매한 게 실시간 배포라고 하셨는데 이게 실제로 배포한 경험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막, 음, 그 배포한 프로젝트가 좀 괜찮으면은 그걸 좀 살려서 조금 더 어드밴스 해가지고 고도화를 시키는 거죠. 고도화를 시켜서 조금 더 좋은 서비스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번에 기말고사 끝나고 코티하고 남은 육 개월이죠. 사실 이 육 개월이, 그러니까 취업하기 직전 육 개월이 사실은 좀 애매한 게요. 사실은 이 육 개월 이후에 이제 취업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 육 개월 도중에 하죠. 그러니까 하반기 채용이 보통 구월에서 시월에 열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학기 중에 열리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음, 아, 이거 진짜 좀 애매하다. 만약에 코테가 완벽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저는 프로젝트 하나 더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당연히 팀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기술 스택은 여러분 프로젝트는 항상 여러분 채용 공고 보셔야 돼요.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되냐라고 이제 물어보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그냥 간단합니다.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어떤 회사들 있죠. 카카오나 뭐 네이버 이런 회사들 있죠. 그런 회사들의 여러분들이 원하는 직무, 뭐 backend, 에스알이 뭐 이런 등등등의 그런 것들의 채용 공고를 보시면은 기술 스택이 나열이 되어 있어요. 뭐 백엔드 같은 경우는 뭐 제이피에이, 자바, 뭐 stream 에이피아이를 잘 다룰 수 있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집어넣은 어떤 서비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서비스를 만들 때 사실 여러 가지 기술들을 기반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 이 채용 공고를 활용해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 주신 분은 일단은 일단은 만약에 코딩 테스트가 준비가 안 됐으면은 사실은 요새는 어 뭐 다른 이제 약간 좀 낮은 티어의 기업들은 모르겠지만 일 티어급의 그런 기업들은 보통은 다 코딩 테스트 봅니다. 그래서 코딩 테스트를 안 보면은 아예 그냥 면접까지도 못 가요. 그래서 코딩 테스트를 빠르게 준비를 하시고 만약에 이게 되어 있다. 되어 있으면 프로젝트 하나만 더 합시다. 그렇죠? 아니면 어 솔직히 코딩 테스트를 이제 못했다. 그럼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고 학기 중에 이제 기존에 만들었던 프로젝트 원을, 그러니까 기존에, 이건 기존 겁니다. 기존에 만들었던 프로젝트 원을 조금 더 고도화시키는 게 최선의 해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공고 자체가 구, 시월에 뜨기 때문에 뭐 새롭게 프로젝트를 하나 더 파는 게 조금 애매해가지고 저는 조금 애매하지만 이게 좀 최적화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프로젝트랑 이제 씨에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좀 시간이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프로젝트 우선 시합시다. 그러니까 뭐냐면 봐요. 씨에스를, 그러니까 기업의 어떤 그 일정 자체가 코딩 테스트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면접이 이렇게 했죠. 그렇죠? 우리가 씨에스를 공부한다라고 했을 때 이 정도 시간을 들여서 씨에스를 공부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내가 프로젝트를 하느라 이 정도 시간도 못 내. 그러면은 일단은 이 시간은 내지 말고요. 그렇죠? 일단은 프로젝트 열심히 해가지고 씨티 이제 코딩 테스트 합격하고 그 다음에 면접 전에 <laughs> 면접 전에 아마 이 주 정도의 시간이 있을 겁니다. 이 시간 동안 씨에스를 벼락치기를 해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프로젝트 할 시간이 너무나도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학점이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냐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좀 정리를 하면은 학점이 요새는 중요하지 않은 현실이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학점이 어, 예를 들어서 같은 점수대라고 했을 때는 학점이 높은 사람을 뽑겠죠. 그렇죠? 그만큼 학점이 높은 게 좋긴 하지만 지금 만약에 학점이 낮고 사 학년이다. 그러면은 사실은 우리가 노력할 수 있는 그 어떤 반경을 좀 좁혀가지고 포기할 건 포기하고 조금 더 중요한 것에 좀 집중을 하는 게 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